씨비에스 뉴스는 온라인 필터 처리된 셀카 사진처럼 보이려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성형수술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. 사람들이 셀카를 찍는 모습은 참 흔한 모습이 되었는데요. 심지어 소셜미디어에 이를 업로드하기 전 편집까지 합니다. 사람들이 피부결을 가다듬고 이를 더욱 하얗게 만들고 얼굴 특징까지 바꿔주는 앱들도 엄청 많이 등장했습니다. 연구원들은 젊은이들의 자존감이 그 결과 낮아지고 있으며, 사람들은 친구들, 가족들 및 연예인들의 필터 처리된 사진을 보고 그게 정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현재는 스냅챗 이형증이라고 불리는 이러한 현상은 사람들로 하여금 온라인 버전의 자신의 모습처럼 보이는 더욱 도톰한 입술, 더욱 큰 눈, 더욱 얇은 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. 이번 연구의 저자들은 소셜미디어가 전 세계 사람들의 미에 대한 의식을 바꾸고 있으며 사람들의 현실에 대한 감각을 떨어뜨리고 있다고 말합니다. 이들은 또한 의사들이 사람들의 자존감에 대한 소셜미디어의 영향을 이해해서 환자들을 더욱 잘 대해주고 상담을 잘 해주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.